알았어. 자, 머리 칠하라. 니, 니보다 많이 안 벗겨졌잖아. 걱정하지 말고. 나 이거 치해야 돼. 이거 치면 깨져. 응. 자, 뭐라고요? 그래, 저는 많이 벗겨졌고 쟤는 안 벗겨졌어요. 쟤 왜 저러냐? 아, 아, 그렇지. 어, 좀 나사 빠진 애 같이 보이네. 어, 나사 빠진 애 같이 보이잖아요. 봐라. 제가, 제가 비웃잖아.
너한테 딱 맞다, 야.
어, 자, 자, 준비됐으면
저 가지고 와.
저 빠지고. <clears throat> 차렷! 키가 차이가 나니까. 이래야지 키가 똑같잖아. 차렷! 경례. 아, 이쪽에도 인사해. 차렷!
나의 뜨거운 마음을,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순 없을까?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. 이제라도 살며시 날 두고 간다면 내 맘 너무나 아쉬워. 날마다 먼저 쏟아지는 모두가 귀엽고 그런 얘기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. 돌아서 말없이 간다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. 나의 뜨거운 마음을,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순 없을까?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. 이제라도 살며시 날 두고 간다면 내 맘 너무나 아쉬워. 날마다 먼저 쏟아지는 모두가 귀엽고 그런 얘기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. 돌아서 말없이 간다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.
나의 뜨거운 마음을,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순 없을까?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. 이제라도 살며시 날 두고 간다면 내 맘 너무나 아쉬워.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 다 들어도 그 얘기 않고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. 돌아서 바로 시작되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.
아우, 안 주셔도 됐는데 정말 볼 때마다 미남이세요.
예, 데리고 가세요. 예.
결혼했다더라고요.
결혼했다고 그래? 어, 저 오빠도 결혼했는데 너는 결혼 아직 안 했잖아. 어, 싫어. 한 번 더 할까요? 네. 오늘 마지막인데 대 한 번 더 앵콜이라고 좀 해봐라 좀.
여기 좀 느리니까 앵콜 해유 이러면 돼요.
어. 아, 그렇게 하라고? 앵콜 해유. 그래유. 어, 야, 한 번 더 하자. 한 번 더. 자, 이번에는 신나게 한 번 더 갈게.
이번엔 북 칠까요?
어. 어? 그래, 이번에 그 북, 그럼 또 세팅을 해야 된다. 그러면 아, 그대로 놔두고 요 상태로 하자. 어, 어, 요 상태로, 어, 요 상태로, 어, 요 상태로.
요 상태로.
너 일로 가고 나 일로 가야 돼. 어. 자, 한번 박수 주시고 한 번 더 갑니다. 차렷 경계.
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마. 모두.
내가 이렇게 했잖아. 요거 갖고 요래 하면 박수 치라는 뜻이야.
그녀 떠나가나요? 아직도 볼 수 없나요? 부디 나에게 사랑한다고 한 번만 말해주세요. 제발 부탁이 있어요. 이렇게 떠날 거라면 가슴 속에 둔 내 맘마저도 그대가 가져가세요. 혼자 너 없이 살 수 없을 거라 그대도 잘 알잖아요. 비틀거리는 내 모습을 보면 그대 맘도 아프잖아요. 그대만 행복하면 그만인가요? 더 이상 나 같은 건 없는 건가요? 한 번만 한 번만 생각해주면 안 되나요? 혼자 너 없이 살 수 없을 거라 그대도 잘 알잖아요. 거리는 내 모습을 보면 그대 맘도 아프잖아요. 그대만 행복하면 그만인가요? 더 이상 나 같은 건 없는 건가요? 한 번만 나를 한 번만.
나를 생각해주면 안 되나요? 한 번만 나를 한 번만 나를 생각해주면 안 되나요?
나 소리 지르는 값 안 내. 나 소리 지르는 값 줘야.
네가 자리 바꾼 이유를 알겠다. 씨발 저기 미끄러우니까 네 자리 바꾼 거지. 나 자빠졌잖아. 어? 팥을 붙여준다고요? 아니 안 붙여줘도 되고 아버지 네가 왜 자꾸 나를 관리하려고 그래요? 그냥 들어가도 돼요. 어? 어 이제 들어가요. 어 나도 임자 있어요. 들어가요. 어 집에 가면 돼. 들어가. 어. 자 차렷 경례. 잘하지요. 예, 내가 최선을 다할게. 그런데 또 이제 앵콜을 좀 그럭저럭 나온 것 같아. 어? 이제 앵콜 나오냐? 아우, 여기는 괜찮아. 그런데 내가 앵콜을 하는데 우리 어머니들한테 내가 바로 하면은 벌써 두 탕 뛰었잖아. 두 탕 뛰면 애새끼 뒤져 뒤져. 맞아 맞아. 잘 봐봐 엄마 아버지가 요거 해주고 딱 내려와갖고 여보 앵콜 한 번 더 하면 바로 되나 안 되나? 되나 안 되나? 안 되잖아. 왜 되나? 총알이 나갔는데 물찰 시간을 줘야 될까 이가. 맞나 안 맞나? 맞죠? 그래서.